일단은 그 flexible PCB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앞에 그 경성 PCB하고 마찬가지로 일단은 기판만 달라지는 거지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누리끼리한 PI 필름이 기판 소재고요. 이 PI 필름 위에다가 이제 capa가 일단 sputtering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도금에 의해서 일단 코팅이 형성되면은 이 PI 필름이 바로 FCCL로 바뀌게 되는 거죠. 즉 보면 Flexible Copper Clad Laminate로 바뀌게 되고, 요 FCCL 갖고 patterning 공정을 통해 갖고 이와 같이 FPCB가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FCCL로 만들어진 이제 연성회로 기판을 우리들은 FPCB라고 이제 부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다양한 지금 이제 FPCB의 이제 그런 실제 사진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말씀드렸지만은 이와 같이 FPCB는 주로 이제 제품이 무빙 제품에 주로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올림푸스의 지금 이제 카메라를 보여주고 있는 거네요. 그죠? 카메라에서 이제 그 케이스가 제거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사용되고 있는 이제 PCB가 전부 다 FPCB입니다. 그래서 이제 FPCB의 한 예로 이제 카메라 모듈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FPCB의 side view입니다. Side view고, 일단은 그냥 PCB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기판이 일단 prepreg가 되겠죠. 하지만은 일단 FPCB 같은 경우에서는 기본 기판, substrate가 바로 polyimide가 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요게 바로 이제 polyimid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lyimide 위에 이제 copper foil이 이제 위치하게 되는데, 요 copper foil이 이제 patterning을 통하게 되면은 일부의 copper는 이제 제거가 되고, 이렇게 patterned 된 이제 copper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Patterned 된 패턴 이제 copper를 이제 보여주고 있죠. 즉 인쇄회로를 보고 있는 거죠. 뭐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그냥 PCB, 경성 PCB 같은 경우는 최외곽을 보통 이제 PSR 잉크, 그 다음에 이제 finish 작업으로 이제 마감을 하는데, 보통 FPCB 같은 경우는 이제 cabaret 필름이라는 걸 이제 위치를 시켜서 일단은 그 마감을 하고 있는 거죠. 하여튼 요것도 지금 FPCB의 일단 다양한 그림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휘어져 보이죠? 그러니까 FPCB라는 거는 약간 flexible해서 PCB가 이렇게 휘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지금 휘어지는 지금 모형을 지금 다 flexible한 그런 휘어질 수 있는 PCB를 전부 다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요 시점에서 여러분들한테 아마 요 화공전자재료를 듣는 학생은 가장 베스트가 역시 좀 고분자공학 입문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고분자 화학도 듣고 좀 고분자 물리를 들은 학생이 요 전자재료를 들으면은 더 이해도가 높을 텐데 요새는 좀 학생들이 좀 순서가 좀 뒤죽박죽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전자재료를 듣는 수강생 여러분들 중에서도 만일 뭐 고분자에 관련된 거를 많이 안 들으신 분들은 이제 졸업하기 전에 고분자 관련된 과목도 이렇게 좀 들어놓고 이제 졸업을 하시면 나중에 이제 전자재료를 이해할 때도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요 슬라이드는 그냥 요 시점에서, 왜냐면은 FPCB 얘기를 하게 되면은 반드시 그 polyimide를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polyimide가 그 많은 이제 플라스틱 쪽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 거의 이제 PCB 얘기지만은 잠깐 그 폴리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가. 일단은 요 그림은 보통 그 플라스틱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소개하고 많이 본 이제 그림일 수가 있는데, 일단은 그 고분자 또는 좀 그 플라스틱을 좀 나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피라미드 같이 생긴 거가 보면은 일단은 좀 그 플라스틱을 약간 그 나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플라스틱은 여러분들 일단 amorphous한 플라스틱, 즉 그 비결정성 고분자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성 또는 이제 세마이 중결정성 고분자로 나눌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외형만 보게 되면요, amorphous한 고분자들은 대부분 투명해요. 하지만은 세마이 또는 이제 crystalline 결정성 고분자들은 불투명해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들이 보통 투명한 고분자, 뭐 PMMA라든지 아크릴 같은 거는 이제 amorphous 고분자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이게 불투명한 고분자, 폴리에틸렌, 폴리에스터, 나일론은 이제 이와 같이 semi-crystalline한 이제 그 플라스틱, 그 다음에 이제 고분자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이 주로 이제 amorphous 고분자고요. 그 다음에 요쪽이 지금 이제 semi-crystalline한 고분자, 이렇게 나눠지는 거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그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서는 온도로 조금 이제 그 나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100도씨. 요거는 지금 보면은 이제 service temperature. 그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있는 그 보통 평상시에 사용하고 있는 온도, 보통 이제 service temperature가 100도씨 이하의 재료들, 그런 것들을 우리들은 이제 보통 이제 commodity plastic 또는 이제 범용 플라스틱이라고 우리가 명칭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가성비가 좋은 플라스틱을 의미하는 거죠. 근데 이제 service temperature가 100도씨에서 이제 150도씨 사이에 이제 위치한 이제 플라스틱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뭐 폴리카보네이트라든지 PET, PBT, 그 다음에 나일론, 그 다음에 polyoxymethylene, 폴리아세탈, 요런 것들이 바로 이제 그 service temperature, 사용 온도가 한 이제 100도씨에서 150도씨 사이에 이제 위치하게 됩니다. 요 정도에 이제 위치하는 이런 플라스틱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플라스틱의 경쟁 상대, 흔히 얘기할 때 이제 금속하고 세라믹이 있는데, 요 정도에 위치한 이제 플라스틱은 그래도 금속하고 세라믹하고 견주어도 그렇게 뒤지지 않는다. 만만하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 요쪽에 해당되는 그 플라스틱을 명명할 때 엔지니어링 plastic이라는 말을 붙여요. 그래서 이제 요 범위에 들어가는 거를 이제 우리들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고 이제 명칭을 하고, 약자로 EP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은 여기 밑에 있는 commodity plastic은 그냥 범용성 플라스틱, 일단은 뭐 가성비가 좋은 그냥 그럭저럭한 플라스틱. 그래서 보통 이런 거를 이제 보통 일반인들은 이제 뭐 표준적인 플라스틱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은 여기에 위치한 플라스틱은 급시 좀 높습니다. 급시 높기 때문에 거의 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은 보통 이제 구조용 재료라는 표현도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construction plastic, 뭔가 구조용 재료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 말은 이제 요 정도 범위에 있는 이런 플라스틱은 금속하고 세라믹하고 맞먹기 때문에 금속 세라믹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 만들 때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보통 이제 세라믹 재료 갖고 이제 사기 그릇도 만드는데, 우리도 이제 이렇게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갖고도 이제 그릇도 만들 수가 있다. 그런 의미죠. 그죠? 그래서 이제 하여튼 그런 거가 일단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50도씨보다 높은 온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들은 이제 high performance plastic이라고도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을 우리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고 명명을 했기 때문에 요쪽에다가는 우리가 바로 슈퍼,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는 표현도 여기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uper engineering plastic은 이제 그 사용 온도는 보통 150도씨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사용 온도도 단기가 있고 장기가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이제 300도에서 350도씨까지 일단은 견디는 그런 플라스틱이 존재합니다. 거기에 바로 뭐가 들어가냐면은 polyimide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아라미드라고 하는 플라스틱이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라미드라고 하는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보통 여러분들 그 소방관 옷들이 바로 또 이제 아라미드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그 플라스틱은 super engineering plastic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이제 super engineering plastic에 해당되는 요런 이제 플라스틱들이 보통 이제 자동차 재료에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지금 여기 PCB 쪽에서는 바로 polyimide가 바로 super engineering plastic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바로 또 polyimide가 또 약간 투명성이 보장된 약간 amorphous한 그 폴리머기 때문에 바로 또 이제 PCB에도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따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foldable 이제 스마트폰에 있어서도 일단은 polyimide가 이제 기판 재료로 사용하게 되는 그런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단은 우리 플라스틱도 나누면은 이렇게 상, 그 다음에 이제 중, 이렇게 하로 나눠서, 하지만은 요 하에 해당되는 이제 commodity plastic이라고 우습게 볼 건 아닙니다. 전체 사용량은 오히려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commodity plastic. 예를 들어서 폴리에틸렌이 어떻게 보면 플라스틱의 왕이죠. 엄청나게 지금 사용되고 있으니까요. 여기 이제 commodity에 이제 폴리에틸렌이 해당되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super engineering plastic에 여러분들 뭐 불소, PVDF도 있고요. 그다음에 PTFE, 이게 바로 테플론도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케톤계 고분자의 유명한 거 PEEK라고 케톤계 고분자도 여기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polysulfone이라고 또 우수한 또 이제 그런 고분자들이 다 여기에 이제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고분자들은 사용량은 많지가 않아도 이렇게 좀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그러니까 그 고온에서 견디는 이제 high temperature plastic이 주로 이제 high performance plastic, 그다음에 super engineering plastic이라고 이제 명칭하게 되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 그 고분자쟁이들은 일단은 유기 물질하고 다른 거가 고분자 물질이란 거는 일단 유기 물질 같은 경우에서는 보통 이제 유기 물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주로 이제 유기 물질을 다루는 사람들은 주로 TM, melting point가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제 boiling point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걸 따지지만 우리 그 고분자쟁이들, 재료를 연구하시는 사람들은 보통 이제 TM도 중요하지만은 우리들한테는 TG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리전이 온도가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제 결정화 온도는 어떻게 되느냐, crystallization temperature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decomposition temperature, TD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바로 이제 고분자마다 고분자가 이제 열분해되는 온도가 있는데 이렇게 TD도 지금 중요하고 이렇게 고분자는 이제 나름대로 고유의 TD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이제 각각의 사용되고 있는 surface temperature보다는 훨씬 높은 온도의 TG를 갖고 있어야지 일단은 장시간 이러한 특정 서비스 온도에서 플라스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그 폴리머가 일단은 아주 가볍고 그 다음에 가격도 저렴하고 만들기도 아주 쉽게 만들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메탈이라든지 세라믹 재료한테 그래도 항상 우리가 좀 밀리고 있는 거는 바로 내열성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고분자 재료를 여러분들도 언젠간 또 이렇게 연구 개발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항상 고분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다른 성능의 up도 중요하지만 항상 내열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특히 이제 고분자 같은 경우에서는 더 높은 TG, high TG를 갖는 그런 고분자 쪽을 항상 우리 플라스틱 하는 사람들은 좀 머릿속에 좀 이렇게 염두를 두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요거가 일단은 폴리머 classification이니까요. 요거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자세히 한번 또 공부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오늘은 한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Flexible Electronics로 해갖고 좀 이렇게 끝부분 이렇게 소개하는 걸로 해갖고 그 PCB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하죠. 네, 이상입니다.